안녕하세요. 미니오이 농장입니다. 어, 오늘은 하우스에 들어가기 전에 어젯밤에 비가 많이 왔습니다. 잠시 다리 위에서 영상 잠깐 한 편 찍어보고 가겠습니다. 잠깐 물구경 좀 하고 가실게요. 저녁에 온 비입니다. 생각보다 물이 많이 불었네요. 어, 저기 오리가 둘, 넷, 여섯, 둘, 넷, 여섯 마리가 건너고 있네요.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. 보이시죠? 오리. 저 뒤에 한 마리 따라가고. 안녕하세요. 아, 여기는 미니오이 농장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칠일입니다. 이십칠일 날 아침에 한 편 찍어봅니다. 어, 제가 팔월 십일일 날 정식을 했습니다. 팔월 십일일 날 정식을 하고, 어, 오늘이 이십육일이니까 거의 십육, 십칠 일 정도 됐네요. 십칠 일 정도 됐는데, 어, 이제 꽃이 한 개 한 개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. 오이꽃이 하나씩 하나씩 피기 시작하네요. 어, 무더위랑 뭐 태풍이랑 비랑 이 모든 게 다 지나가고, 어, 이제는 그 나름대로 제자리를 잘 잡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오이꽃이 이렇게 이쁩니다. 오이꽃도 뭐 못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이꽃이 이렇습니다. 이렇게 꽃이 핍니다. 이렇게 꽃이 피고 빨리 자라면 일주일, 일주일 후에 오이를 수확할 수가 있고요. 아니면 십 일, 십 일 후쯤 되면 수확이 됩니다. 어, 앞으로 넉넉 잡아서 십 일 후 되면 오이가 조금씩 수확을 하게 됩니다. 많이 기다려 주신 고객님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세요. 어, 나오는 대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, 농사가 그렇습니다. 항상 쉽진 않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라도 자라주니까 뭐 마음이 뿌듯합니다.
꽃이 이렇게 한 개 한 개씩 자꾸 피고 있네요. 음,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고, 어, 조금 더, 조금 더 자란 후에 제가 영상을 다시 한번 더 올리겠습니다. 아무튼 저를 믿어 주시고, 어, 저, 저에게 물건을 가져가시는 고객님들 늘 감사하다는 인사 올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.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